사랑의 하나님, 무더운 여름의 새벽에 우리의 마음과 영혼을 주님 앞으로 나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뜨겁고 습한 날씨 속에서도 주님의 말씀과 성령의 시원한 은혜로 우리의 영혼을 새롭게 하시고 하루를 시작할 힘을 주시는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하나님, 여름의 더위 속에서도 우리에게 평안과 안식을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는 말씀처럼 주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이 우리 삶의 모든 순간에 함께하심을 믿습니다. 우리의 몸과 마음이 지치고 힘들 때 주님의 품 안에서 회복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아래에서 모든 걱정과 근심을 내려놓고 주님의 평강이 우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기를 기도합니다. 이 더운 여름이 우리에게 불편함이 아니라 주님과의 더 깊은 만남과 영적인 성장을 이루는 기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주어진 오늘의 일상 속에서 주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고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는 말씀을 기억하며 주님의 뜻을 최우선으로 삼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와 가정의 평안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특히 여름 휴가와 여행으로 잠시 일상을 내려놓고 휴식 중인 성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 성도들이 머무는 곳에서 주님의 안전한 보호와 인도하심을 경험하게 하시고 새로운 생각들과 희망찬 마음들로 재충전되며 주님이 주신 은혜와 평안을 누리고 가족 간의 화목함이 더욱 깊어지는 여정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가정과 일터에서 기도의 자리를 놓치지 않기를 원합니다. 변화무쌍한 세계 경제와 불안한 사회 지표들이 우리 마음을 두렵게 합니다. 자녀의 진로에 대한 고민들, 사업을 헤쳐나가야 하는 막막함들, 재정에 묶여 있음과 건강에 심각한 문제들이 우리에게 불안과 또 염려, 걱정을 불러일으킵니다. 하나님, 예수님의 말씀처럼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다 하셨으니 우리에게 간구할 마음과 힘을 불어넣어 주옵소서. 간절한 기도의 제목들을 가지고 매일 하나님 앞에 나와 신앙의 불씨를 꺼뜨리지 않고 하나님을 향한 열정과 사랑으로 더욱 간절히 간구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하나님, 어려움 속에 있는 성도들을 기억하사 위로와 치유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질병과 고난으로 힘들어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주님의 위로가 먼저 있게 하시고 마음의 평안을 지켜주시어 그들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크신 팔로 붙들어 주옵소서.
함께 아파하고 기도하는 가족들과 교회 공동체가 주님의 사랑 안에서 하나가 되어 하나님께 기도의 목소리를 올려드리오니 우리 교회 가운데 치유의 은총을 풍성히 내려주시고 소망의 성도들이 고난의 때에서도 주님의 뜻을 발견하고 인내하며 굳건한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가 여름철의 날씨 속에서도 주님의 빛과 사랑을 전하는 등불이 되게 하옵소서. 지역사회와 세상 속에서 주님의 사랑을 실천하며 작은 섬김과 봉사의 손길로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성남과 은평구의 시설에서 사랑의 도시락 봉사로 수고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들의 수고를 기억해 주시고 정성껏 조리하고 음식을 도시락에 담아 봉사할 때마다 그 음식이 생명의 떡과 양식이 되게 하옵소서. 교회에 속한 모든 사역자와 교회학교 교사들 또한 모든 봉사자들을 기억하여 주사 그들에게 지혜와 능력을 주시고 섬김과 봉사를 통해 영적으로 성장하며 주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어 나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 오늘은 특별히 파리올림픽에 출전하는 대한민국 선수들을 위해 기도하기 원합니다. 좋은 결과들로 인하여 우리 국민들에게 새벽마다 큰 희망과 기쁨을 선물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선수들이 가진 열정과 노력의 결실이 이루어지도록 힘과 건강을 주시고 경기에서 최선을 다할 수 있는 능력과 자신감을 더하여 주옵소서. 선수들은 대한민국을 대표하여 저들의 실력과 스포츠맨십으로 국위를 선양하고 우리나라의 국격을 높이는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경기장에서 보여주는 노력과 성취가 우리 국민들에게 큰 자부심과 희망을 안겨주며 대한민국의 긍정적인 이미지가 더욱 빛나게 하옵소서. 이들을 돕는 많은 기업인들도 있습니다. 그들의 헌신과 지원이 선수들에게 큰 힘이 되게 하시고 그 기업들을 축복해 주시며 이들 기업인들의 자원과 헌신이 큰 기쁨과 보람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오늘 담도암 수술을 받는 남편을 위해 기도하는 집사님이 있습니다. 시아버님이 같은 암으로 이른 나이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으셨기에 염려와 걱정이 많이 됩니다. 6시간 동안 진행되는 수술이 아무런 문제 없이 잘 진행되게 하시고 후유증이 없으며 온전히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이번 수술을 통해 사랑하는 남편이 선하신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영접했으면 좋겠습니다. 성령님께서 동행해 주시는 인생을 경험하는 은혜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예레미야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영혼이 새로워지고 주님의 지혜를 경험하며 삶의 여정을 믿음 위에 견고히 세우기를 원합니다. 이 모든 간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49장 28절에서 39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예레미야 49장 28절에서 39절의 말씀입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게 공격을 받은 게달과 하솔 나라들에 대한 말씀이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일어나 게달로 올라가서 동방 자손들을 황폐하게 하라. 너희는 그들의 장막과 양떼를 빼앗으며 휘장과 모든 기구와 낙타를 빼앗아다가 소유로 삼고 그들을 향하여 외치기를 두려움이 사방에 있다 할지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솔 주민아 도망하라. 멀리 가서 깊은 곳에 살라. 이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너를 칠 모략과 너를 칠 계책을 세웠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는 일어나 고요하고도 평안히 사는 백성 곧 성문이나 문빗장이 없이 홀로 사는 국민을 치라. 그들의 낙타들은 노략물이 되겠고 그들의 많은 가축은 탈취를 당할 것이라. 내가 그 살적을 깎는 자들을 사면에 흩고 그 재난을 여러 곳에서 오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솔은 큰 뱀의 거처가 되어 영원히 황폐하리니 거기 사는 사람이나 그 가운데에 머물러 사는 사람이 아무도 없게 되리라 하시니라. 유다왕 시드기야가 즉위한 지 오래지 아니하여서 엘람에 대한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엘람의 힘에 으뜸가는 활을 꺾을 것이요 하늘의 사방에서부터 사방 바람을 엘람에 오게 하여 그들을 사방으로 흩으리니 엘람에게 쫓겨난 자가 가지 않는 나라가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엘람으로 그의 원수의 앞 그의 생명을 노리는 자의 앞에서 놀라게 할 것이며 내가 재앙 곧 나의 진노를 그들 위에 내릴 것이며 내가 또 그 뒤로 칼을 보내어 그들을 멸망시키리라. 내가 나의 보좌를 엘람에 주고 왕과 고관들을 그곳에서 멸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말일에 이르러 내가 엘람의 포로를 돌아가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예레미야 여러 나라들에 대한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고 있습니다. 46장에서부터 51장까지인데요. 46장은 이집트에 대한 심판 말씀, 47장은 7절로 된 짧은 블레셋에 대한 심판 말씀이었고, 또 48장은 모압에 대한 좀 긴 분량의 심판 말씀이 있었습니다. 49장에서는 6절로 된 암몬에 대한 말씀, 또 에돔, 그리고 다메섹, 다마스커스에 대한 말씀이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큰 민족들에 대한 말씀이라기보다는 게달과 하솔 그리고 엘람과 같은 작은 소수 민족들에 대한 이어지는 심판과 또 덧붙어 있는 구원에 대한 말씀입니다. 먼저 49장 28절에서부터 33절은 게달과 하솔에 대한 심판 말씀을 모아 놓았습니다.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쳐부순 하솔과 또 게달 왕국들에 대한 말씀이었죠. 우리 28절과 또 29절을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게 공격을 받은 게달과 하솔 나라들에 대한 말씀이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일어나 게달로 올라가서 동방 자손들을 황폐하게 하라. 너희는 그들의 장막과 양떼를 빼앗으며 휘장과 모든 기구와 낙타를 빼앗아다가 소유로 삼고 그들을 향하여 외치기를 두려움이 사방에 있다 할지니라. 예언자는 언제나 내가 전하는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임을 분명히 하고자 하는 그러한 고정된 형식을 사용하죠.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느니라. 코 아마르 아도나이. 이것을 꼼꼼하게 밝혀둡니다. 하나님께서 바벨론 군대에게 지시하시는 말씀이었습니다. 바벨론 군대를 향하여 너희는 게달 그리고 하솔 민족들을 공격하라, 그래서 멸망시키라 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게달이 이제 어떤 민족일까요? 창세기에 보면 이스마엘의 12아들 가운데 둘째 아들로 주전 8세기에서부터 4세기까지 북부 아라비아에서 가장 강력했던 부족 가운데 하나라고 합니다. 게달은 유목 민족이었고 그래서 농경 거주자들에게는 가장 두려운 대적이었다고 합니다. 따라서 오늘 본문 보면 동방 자손을 멸하라. 당시 게달은 세상 동쪽의 끝을 가리켰고 깃딤은 이제 서쪽의 끝을 가리켰는데 깃딤은 오늘날 사이프러스 섬을 지칭합니다. 그래서 게달에서부터 깃딤 하면 당시 세계에서는 고대 근동에서는 동쪽 끝과 그리고 서쪽 끝을 가리키는 칭호였습니다. 이어서 하솔은 여러분 어느 지역을 가리킬까요? 성경에는 여러 하솔 지명이 있는데 우리가 가장 익숙해 하는 것은 아마 갈릴리 북쪽의 가나안 땅의 그 견고한 그 하솔을 생각하면 안 되고, 여기에서의 하솔은 아마 게달 인근에 있는 아라비아의 어느 지역을 가리키는 것으로 보아야 합니다. 즉 시리아 그리고 아라비아 사막에 사는 사람들인 유목민을 가리킵니다. 오늘 본문은 이 게달과 하솔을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공격했다고 하는데, 느부갓네살의 그 연대기를 보면 주전 599년과 598년에 느부갓네살이 이제 공격했던 그 기록을 가리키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 바벨론 연대기 토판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느부갓네살 여섯 번째 해 제9번째 달에 아카드 왕은 군대를 소집하여 하티 땅으로 진군했다. 이 토판에 보면 하티 땅이라는 것은 이제 그 서쪽, 그러니까 이 가나안 땅을 늘 가리키는 고정된 그 낱말이었습니다. 하티 땅에서 그는 그의 군대를 보냈다. 이어지는 줄에서 그는 사막을 수색하면서 아랍인 그들의 소유물, 동물, 신들로부터 많은 약탈품을 가져왔다. 제12번째 달에 왕은 자신의 땅으로 돌아갔다. 이런 연대기 기록이 이제 토판으로 남겨져 있는데요. 여기서 보면 사막을 수색하면서, 그러니까 아라비아 땅이죠. 그러니까 그 느부갓네살 왕이 이제 아라비아 쪽으로 이렇게 진군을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 토판과 느부갓네살의 공격과 맞물려서 게달과 하솔에 대해 주신 예레미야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인데요. 같이 견주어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게달 민족에게 닥친 재난도 하나님께서 일으키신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똑똑히 알게 됩니다. 공격 명령은 29절에서도 이어졌는데요. 히브리 문장은 사실 수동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들의 장막들과 그들의 양떼가 빼앗기기를 정도로 옮길 수 있습니다. 유목민들의 삶의 터전이 되는 천막들 또 양떼들을 빼앗는 것이죠. 또한 그들의 휘장들, 모든 기구들, 약태들을 사람들이 옮겨가기를 이렇게 이제 되어 있는데, 어쩌면 보면 이제 유목민들에게 가장 중요한 모든 물품들이 다 약탈당하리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을 향하여서 소리치죠. 두려움이 사방에 있다. 두려움이 사방에 있다. 히브리어로 마골 미사빕이라는 표현인데 예레미야에서는 정말 많이 사용되는 표현입니다. 대적에게 둘러싸여서 벗어날 수 없는 절망적인 상황을 표현하는 그런 표현이었습니다. 예레미야 자신도 사실 그 20장에서 그런 위험한 상황에 몰리기도 했었죠. 그의 대적자였던 바스훌이 예레미야에게 마골 미사빕, 두려움이 너의 사방에 있다. 근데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어떻게 위로하시고 격려하십니까? 그 바스훌에게 오히려 이름을 붙여줘라. 내 이름이 앞으로는 마골 미사빕이 될지어다. 그런 우리가 이야기를 읽어볼 수 있었는데, 오늘 본문도 보면 게달과 하솔에게 하나님이 심판의 말씀을 하시죠. 마골 미사빕, 두려움이 너희 사방에 있으리라. 계속해서 여러분 30절은 공격을 받을 사람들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우리 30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솔 주민아 도망하라. 멀리 가서 깊은 곳에 살라. 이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너를 칠 모략과 너를 칠 계책을 세웠음이라. 그러니까 하솔 주민아 잘 달아나 보아라. 깊은 데 어디 숨어봐라 정도로 이제 옮길 수 있습니다.
이 정도로 달아나야 이제 목숨을 건질 수 있는 상황이 벌어질 것이기 때문인 것이죠. 계속해서 31절을 보면 게달 지역 사람들을 공격하라는 명령의 말씀입니다. 보면 게달 사람들의 특징이 잘 나타나 있어요. 게달 지역은 쳐들어가기가 쉽지 않은 땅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외적이 쳐들어올까 걱정할 염려도 없이 방어시설을 갖출 필요도 없이 그만큼 이제 안전하고 외진 곳이 아마 게달 지역이었고, 여러분 고대 근동 당시에 누가 여러분 아라비아까지 그 건조한 곳까지 군대를 이끌고 갈 고대 근동의 바벨론 왕이 누가 있었겠습니까? 그러니까는 쳐들어올 염려도 없이 안전한 곳에 교만하게 거하던 민족이 아마 게달과 또 이 하솔의 거민들이었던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느부갓네살을 일으키셔서 그 아라비아까지 쳐들어가서 그들을 공격한 것이죠. 32절을 보면 게달에 닥칠 재난의 내용인데, 유목민들에게 가장 중요한 재산인 낙타 또 가축들이 다 빼앗기게 되리라는 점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우리 32절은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의 낙타들은 노략물이 되겠고 그들의 많은 가축은 탈취를 당할 것이라. 내가 그 살적을 깎는 자들을 사면에 흩고 그 재난을 여러 곳에서 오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본문 보면 살적을 깎는 자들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러분 오늘날도 중동 지방에 가보면 사람들이 그 헤어스타일을 어떻게 하나요? 이 옆을 정말 아주 깨끗하게 밀어버립니다. 그렇죠? 이 양쪽 옆머리를 다 이제 밀어버리는데 바로 그 표현입니다. 그래서 당시 이제 옆머리를 다 밀었다라는 뜻인데, 당시에 이제 신전에서 그렇게 머리털을 다 밀고 또 제사 드리는 이방인들의 관습을 이렇게 가리키는 표현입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이 이제 재난이 사방에서부터 불어 닥칠 것이다, 그렇게 명령을 하시죠. 그래서 33절은 하솔에 닥칠 상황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33절을 보면 큰 뱀의 거처라고 기록이 되어 있는데, 옛날 그 한글 번역본에서는 실랑의 거처, 실랑의 굴혈로 이제 옮겨진 낱말인데요. 보면 제칼로 여러분 보시면 좋습니다. 들짐승 제칼 있지 않습니까? 제칼은 떼를 지어 살면서 시체를 먹는 짐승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 하나님의 재난과 공격을 받게 되면 사람 사는 곳이 제칼이 사는 그런 황폐한 들짐승의 거주지 정도가 되리라라는 뜻으로 우리가 해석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어지는 우리 두 번째 단락을 함께 보실까요? 34절에서부터 39절까지는 엘람에 대한 심판 말씀이 있고 마지막 한 절은 구원 말씀이 덧붙어 있습니다. 엘람은 어떤 민족이었을까요? 창세기 10장 22절을 살펴보니까 셈의 첫째 아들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땅과 지역은 바벨론 동쪽에 수사라는 도시를 수도로 하고 있는 민족이었습니다. 오늘날 이란 남서부 지역에 해당됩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이 엘람은 계속적으로 이방 세력의 지배를 받았어요. 그래서 주전 639년에 앗수르에 점령당했고 그 이후로 계속해서 바벨론 또 메대, 페르시아의 통치를 계속 받았던 그러한 민족이었습니다. 우리 34절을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유다 왕 시드기야가 즉위한 지 오래지 아니하여서 엘람에 대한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시드기야 즉위 초는 주전 597년을 가리키는데요. 아마 그 예레미야 27장과 같은 시점입니다. 그 예레미야 27장에 일어난 사건과 동시대 즈음에 아마 이 엘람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같이 주어졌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주전 597년은 그 여호야긴 왕이 또 에스겔 선지자와 더불어서 많은 고위 관료들이 이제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가게 된 그 시점이죠. 그리고 시드기야가 이제 바벨론의 어쩌면 꼭두각시로 왕으로 앉게 된 바로 그 시점입니다. 그 시점에 이제 엘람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이 이제 주어졌던 것이죠. 엘람을 향한 말씀도 동일하게 시작합니다. 코 아마르 아도나이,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말씀을 나는 그대로 옮긴다. 그렇게 예언자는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임을 분명하게 구분짓고 있습니다. 35, 36절을 보면 하나님은 그 엘람의 모든 전투력을 쓸모없게 만들어 버리겠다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그 첫 마디가 여러분 어떤 말입니까? 엘람의 힘에 으뜸되는 활을 깨뜨리리라. 여러분 오늘 우리가 올림픽을 보면 대한민국이 활을 잘 쏘고 총을 잘 하고 또 칼을 잘 쓰는 총, 칼, 활을 우리가 다 휩쓸고 있는 민족인지는 저는 몰랐습니다. 엘람은 활을 잘 쏘기로 이제 유명했던 민족으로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들의 그 가장 강력한 그 힘을, 그죠? 가장 강력한 무기를 쓸모없게 만들어 버리겠다라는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이죠.
뒤이어서 36절을 보니까 하나님이 이제 재난을 사방에서부터 불어닥치게 하겠다. 그래서 엘람을 사방으로 흩어버리겠다. 참 오늘날 이스라엘이 온 열방으로 흩어졌는데 이런 재난은 정말 당해서는 안 될 재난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흩어졌는데 어느 나라를 가도 엘람의 사람들이 그 나라 가운데 섞여 있으리라. 이런 정말 아주 큰 재난을 엘람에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37절을 우리가 함께 읽겠습니다. 보면 하나님이 재난을 내리는 뜻을 밝히시는데요. 우리 37절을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엘람으로 그의 원수의 앞, 그의 생명을 노리는 자의 앞에서 놀라게 할 것이며 내가 제하한 곧 나의 진노를 그들 위에 내릴 것이며 내가 또 그 뒤로 칼을 보내어 그들을 멸망시키리라. 세 번에 거듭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렇죠? 그의 생명을 노리는 자 앞에서 그가 두려움에 떨어서 공포에 사로잡히게 하겠다. 그리고 내 진노를 내리겠다. 그 뒤로 또 칼을 빼어서 그들을 치겠다. 세 번 거듭된 것은 하나님이 엘람을 정말 완전히 진멸해 버리겠다라는 하나님의 말씀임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마지막 절인 우리 그 38절을 보면 엘람을 향한 진노가 한 단계 더 나아가는데요. 하나님이 자신의 왕좌를 엘람에 두시겠다라는 말은 하나님이 엘람을 직접 손대시겠다라는 뜻으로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좀 강한 어조의 말씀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엘람이 하나님 앞에 어떤 범죄함을 저질렀는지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엘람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은 좀 어조가 강하고 또 그 진노가 좀 더 강한 것을 우리는 눈치챌 수 있습니다. 마지막 절인 우리 39절을 한번 보면 하나님이 그래도 한 가닥의 회복의 말씀을 엘람을 향하여서는 그래도 말씀해 놓고 있습니다. 우리 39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말일에 이르러 내가 엘람의 포로를 돌아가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정하신 때가 이르면 엘람의 운명을 돌이키시리라 정도로 이제 옮겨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여러분 정리해 보면 첫 번째 단락은 주전 599년 또 598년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이제 아라비아 쪽으로 원정을 떠난 것과 관련해서 게달과 하솔 지역을 향한 예레미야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이 지역들은 지리적인 특성과 관련해서 쉽게 쳐들어갈 수 없는 땅이었습니다. 하나님이 한 번 재난을 내리시기로 작정하고 대적을 불러들이시면 동쪽 끝에 거하는 땅이라 할지라도 불가능해 보이는 땅도 안전해 보이는 땅도 완전히 실랑의 거처가 될 만큼 황폐해져서 그렇게 이제 철저히 멸망당하고 만다라는 것을 우리는 보아야 할 것입니다.
물론 게달과 하솔이 특별히 어떤 잘못을 저질렀는지는 본문이 더 이상 언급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알 수는 없어요. 아마 추측해 볼 수 있는 것은 그들이 스스로 안전하다 여기고, 나 뭐 이 정도 살면 안전하지, 나 뭐 이렇게 이 정도 살면 평안하지, 그런 너무 자신의 안전을 확신하고 있었다는 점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단락 엘람을 향한 말씀도 정리해 보면 이 게달과 하솔보다는 약 1, 2년 후쯤이죠. 주전 597년쯤이니까 아마 엘람이 앗수르의 통치로부터 이제 바벨론의 통치로 넘어가던 쯤에 하나님께서 내리신 심판의 말씀입니다. 엘람도 왜 하나님의 진노를 사고 있는지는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다만 엘람을 향하여서는 이집트, 모압, 또 암몬, 에돔처럼 회복의 말씀이 한 구절씩은 이렇게 붙어 있는데, 이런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진노를 내리시지만 하나님의 여러 나라들에 대해서도 하나님의 마음이 아파하시고 또 그 민족들이 돌이키면 그들을 회복하시겠다라는 약속의 말씀을 하나님이 품고 계심을 우리는 꼭 보아야 하겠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정리하면서 제가 한 뉴스를 보았는데요. 오늘도 세계 역사가 우리가 하나님의 손 안에 있음을 우리가 믿고 신뢰해야 하겠죠. 뉴스를 보니까 2024년은 미국을 비롯해서 약 50개 국가에서 연쇄적으로 대통령 선거나 또 총선이 치러지는 해라고 합니다. 11월 5일 미국 대선 결과에 따라서 한반도의 정책도 지각 변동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제기되기도 하고 전 세계적인 정치 안보의 지형이 당연히 영향을 받겠죠. 50여 개국의 <laughs> 지도자가 바뀌는 엄청난 해라는 거죠. 이런 말씀들을 우리가 대할 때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해야 할 것은 분명 여러 나라들에 대해서 하나님이 깊은 관심을 갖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온 세상의 주로서 세상의 잘못된 세력들, 민족들, 나라들을 벌하실 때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과 교회들로서 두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비록 어떤 민족들, 나라들, 또 강대국들을 써서 약소국들을 벌하시더라도 또 우리 민족도 어떤 어려움을 당하더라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서게 된다면 하나님이 같이 긍휼히 여기시고 그런 민족을 반드시 다시 회복시켜 주실 거라는 것을 믿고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을 신뢰하면서 같이 또 오늘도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실 수 있기를 기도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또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